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침샘 보톡스는 사각턱 보톡스와 함께 맞으면 어떤 시너지가 있나요?
음. 음. 사각턱 보톡스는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약간 여기가 이렇게 이제 각져서 오시거나, 아, 저 여기가 투투 같아요 이렇게 하고 오시는데, 사각턱 보톡스는 여기가 이제 뼈가 있으면 뼈 안에 이제 근육에 놓는 보톡스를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씹는 근육을 작게 만들어서 얼굴을 조금 더 V라인으로 만들어주는 거고, 여기가 투투같이 됐어요 하시는 것들은 사각턱 뼈 뒤에 여기가 이제 발달을 해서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는 건데, 여기는 이제 침샘 부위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좀 발달을 하신 분들은 사각턱 보톡스만 맞아서 해결될 거는 아니고요. 침샘 보톡스를 맞으면 윤곽이, 예, 살아나게 되겠죠.
관자놀이 보톡스가 얼굴 전체 윤곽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건가요?
음, 음. 관자놀이 보톡스라는 거는 이제 관자부터 옆 두피까지에 놓는 보톡스를 이제 칭하는데요. 간혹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뽕긋하게 이제 발달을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머리가 더 커 보이고 약간 이제 얼굴도 동그래 보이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위에 이제 보톡스를 놔서 그 근육을 좀 줄여주게 된다면 얼굴이 좀 작아지는 그런 이제 효과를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원장님, 한 부위에 보톡스를 맞으면 다른 근육이 과도하게 발달할 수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음. 음. 흔한 건 아니지만 이제 간혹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제 사각턱 보톡스는 이제 굉장히 대중적으로도 많이 맞게 되는데요. 뭐 딱딱한 음식들, 고기, 오징어 같은 이런 질긴 음식들을 씹을 때는 결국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부위에 이제 보톡스를 맞게 되면 이 부위에 힘이 빠지고 힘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 부위 대신에 보상적으로 그 윗부분 근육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사각턱 보톡스를 이제 많이 맞게 되거나 또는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관자놀이 근육이 조금 더 발달하게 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도 같이 사각턱 보톡스와 측두근 보톡스, 관자놀이 보톡스를 같이 시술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딱딱한 음식들, 질긴 음식들 이런 것들을 조금, 예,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원장님, 승모근 보톡스도 있던데 여기 맞으면 승모근이 내려가나요?
음. 네네. 내려가죠. 이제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이제 현대인들이 이제 대부분 오랜 시간 앉아서 또 컴퓨터 모니터를 이제 많이 보죠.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이제 거북목이 되는데, 승모근이라 하면 우리 이제 얼굴을 이렇게 이 밑받침 해주는 근육인데, 목이 앞으로 빠지면 이 승모근이 이제 부담이 가게 되겠죠. 그로 인해서 이 승모근이 발달을 하게 되고 또 자주 이제 뭉치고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 여기가 너무 아프다 하시는 분들도 승모근 보톡스를 맞고 이제 많이 좋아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승모근을 약화시키는 시술이 보톡스이기 때문에, 이를테면 뭐 평상시에 이게 뭐 머리를 밑받침해 주거나 이렇게 흔들리거나 힘이 빠지거나 하지는 않는데, 그 아침에 일어날 때 약간 좀 힘이 빠지는 느낌이 일시적으로 좀 드실 수 있다. 이 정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 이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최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